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드디어 바닥권에서 시작을 알리는 엔소코인이요. 이천이십육 년 시작부터 엔소코인은 작전 세력들이 거래량을 태우면서 강한 상승을 앞두고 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선 지금부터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재단이 발표한 일정 정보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엔소코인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최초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재단이 발표한 정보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확인하지 않았었던 재단의 일정표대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요렇게 십일월 십삼일 인튜이션 코인 이백 원 언더에서 매수하셔야 된다. 바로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매수하시면 정확하게 칠 일 동안 이백 원에 매수해서 칠백 원 이상의 매도만 해주셨어도 아무리 늦게 들어오셔도 지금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잡아드렸었던 그 정보입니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돈 버셔야죠. 언제까지 돈에 쫓기고 힘든 삶 사실 겁니까? 정확한 정보, 내 피땀 흘리는 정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작전 세력들의 정보를 그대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이미 정말 많이 돈 벌어가시면서 제 채널 성장시켜줘서 저도 수익으로 보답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해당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일 일부터 무덴코인 매수하셔야 된다. 정확한 날짜에 맞춰서 제가 작전 세력들과 재단의 일정 그대로 작전 세력들을 이용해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엔소코인은 상장 직후부터 흐름이 좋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낙폭세가 떨어졌지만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매집 구간 빠르게 가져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바로 재단에서 발표해준 이 엔소코인의 물량표를 우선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일부 발췌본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엔소코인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약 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아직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이 육십일 퍼센트, 그리고 재단이 숨겨둔 물량이 이십이 퍼센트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 약 십팔 퍼센트의 물량이 시장에 나와 있는데 계속된 하락이 나왔는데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물려있는 것인가 라고 제가 홀더들을 이렇게 분석해 봤어요.
지갑들을 하나하나 분석해 봤더니 시장에 나와 있는 약 십팔 퍼센트의 물량 중에 구십육 퍼센트를 탑 텐, 열 개의 지갑에서 쓸어 담았다는 거예요. 월렛의 어드레스를 봤더니 딱 열 개의 지갑에서 물량을 쓸어 담고 약 삼 점 팔 퍼센트만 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엔소코인, 제가 항상 해외에서 분석해드리는 바닥권 자리인데 계속해서 떨어지는 물량, 이 녹색깔이 바로 세력들의 매수세고 이건 시세 조정팀들이 서로 시그널을 주고받는 아주 비밀스러운 지표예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물량 표시와 다시 한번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돈이 되는 자리를 바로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한 세력들의 lockup 일정대로 폭발적인 수익 가져가시라고 제가 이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바닥권에서 최근 가장 강력한과 세력봉 수급 들어오면서 이제 일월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까지 폭발적인 수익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엔소코인의 lockup 일정까지 여러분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ockup 일정을 통해 제가 계속해서 수익 잡아드린다 강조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문자 다들 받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 초반에부터 강조드렸던 바로 lockup 타이밍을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 정확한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lockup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lockup은 재단이 가장 먼저 사전에 한 사 주 전쯤에 발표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삼 주 전부터 말 그대로 작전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요. 그러고 나면 이제 고가에 튕기기 시작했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데 바로 그 타이밍을 이용해 lockup 해제를 던지고 개인 투자자들은 물량을 물린 상태로 재단은 물량을 던진다. 결국에 개인 투자만 손실이 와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 항상 당하셨을 겁니다. 토큰 lockup 해제 후 육십 퍼센트 폭락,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항상 보였어요. 근데 이거는 lockup 일정을 모르고 한 말씀인데 lockup 일정은 지금부터 재단이 사 주 전부터 발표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사전에 대응을 할 수 있다. 앞으로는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lockup 해제 전을 공략해서 재단 세력과 똑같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매수가, 목표가, 잘못됐을 때 손절가까지 그리고 일정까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 저한테 구독자분들 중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은 검증을 해 주셔요. 여러분들이 못 믿겠다, 직접 들어오셔서 문서부터 받아보시면 됩니다. 문자부터 받아보셔서 실제 타이밍에 정확하게 일정대로 움직이는지 제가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 모두 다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결국에 이 영상을 보고도 계속해서 손실 보신 분들은 똑같아요. 이 믿지를 않아요. 아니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네이버를 보고 이상한 뉴스를 보고 따라를 하는데 실제 재단에서 발표를 해준 자료는 확인도 안 한다. 이게 가장 포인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타이밍을 문자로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가입비, 비용, 조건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으시면 절대 답이 없어요. 다시 한번 이천이십육 년 업비트 작전 종목 바닥권에서 미친 듯하게 올라가고요. 이미 거래량 폭주해주기 시작했고 세력들의 매집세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완벽한 매집을 끝낸 종목까지 지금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고민하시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 인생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타이밍 문자로 전달 드리겠다요. 유튜브 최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전달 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저희의 타점을 전달 드릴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무 데서나 보는 정보, 아무 데서나 보는 문서로는 절대 답이 안 나와요. 재단에서 발표해준 공급량 표 일정대로 우리는 매수가 목표가를 제가 입수해온 대로 정확하게 전달드릴 테니까 지금 나는 손실이 너무 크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꼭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돈을 벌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작전 세력들의 정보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